근데 민규가 누구예요?
내성 발톱.
뭐?
내성 발톱 이슈로 그냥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민규 형, 장현이 형 결혼식 때 내성 발톱 때는 안 왔잖아.
어?
맞네. 맞네. 내 결혼식 때도 안 왔나?
네.
맞다. 본 거 같아.
맞지?
아, 씨발.
아.
내, 내 결혼식 때 안 올 거 아니야?
야야야.
안 오죠.
현우 결혼식도 안 가도 되는 거 아니야?
누구요?
이거 누구 거야?
현우진 안 볼 거잖아, 평생.
안 가도 돼요. 안, 안 가도 돼요.
게토레 우리 거야.
아니, 이건
아, 근데 저 사회 보는 거 보러 가도 돼요.
아, 그것도 봐야 되는데. 그건 못 놓지.
나 아이폰 어떻게 켜는 거야 이거?
신랑 입장!
아이폰 안 켜져.
안 찍어도 되지 않아요?
입장을 존나 못하네. 야, 그렇게 하면 입장하겠냐?
신랑! 신랑 입장!
왜 입이 더 크냐고.
재영이 형 센터백 했어?
어.
뭘, 뭘, 왜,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민규 넘어져.
심판말 걱정 안 해봐, 아무튼. 어?
아이고.
아, 저쪽들이 왜 다 넘어지는 거야?
잡는다 잡는다.
오, 나이스.
나이스!
아까 내가 뛰다가 땅에 파였나?
그래. 까비.
아니 저기 사람이 없어?
그런 거 같은데요?
오.
나이스!
끝난 거 없나?
형 지금도 오승이 형이랑 같이 다녀요?
응. 건설 언제 하냐? 멀었습니다. 나.
나이스, 매너, 매너.
뭐라고 하냐? 진짜.
논스톱! 아, 논스톱이 무게네.
야.
논스톱, 논스톱!
끝난 지가 몇 년인데.
뭐가 끝나요?
논스톱 드라마 몰라?
얘 논스톱 모르지. 아.
너 모르냐?
와, 와, 저 한 일곱 살? 여덟 살? 그때 한예슬 진짜 예뻤는데. 한예슬이 논스톱 맞죠?
너도 진짜 늙었다.
한예슬이랑 한효주.
지금 서른 살인가?
네.
존나 늙었네.
형, 그건 아, 아직, 아직은 귀여운 거예요.
부럽다. 준영 마흔 될 때 어떨 것 같아? 마흔은 그거 채 안 가요?
마흔은 그냥 별거 없어.
좋댔어.
어차피 좆된 인생인 거 알기 때문에.
정한이 형 형수님이 마흔이잖아요 지금.
그치. 솔직히 좆된 인- 인생 좆됐어. 서른 살 때는 아, 왜 이렇게 살았지? 약간 이런 생각인데 마흔 때는 어, 희망이 없어.
어차피 좋댔어.
아무 희망도 없어. 아무 희망도 아무 꿈도.
형 그래도 집이라도 있잖아요.
월세 사는 거지 그게.
월세보다 비싸.
형 얼마에 됐었어요 거기 청약? 딱 있을 때?
다 하면은 한 삼억 칠천?
분양가가. 진짜 쌌네요. 지금 얼마예요? 진짜요? 데시앙 거기요?
개불하지.
에이.
밥 사, 밥 사갈까봐 안 말.
한 오, 한 오억은 됐을 것 같은데 최소 최소.
<laughs> 아이 그럼.
재원이가 잘 뛴다 오늘.
아니 아직 그 등기가 안 나가지고 가격에
그치?
진짜
조정이 안 돼. 매매가 안 돼.
아.
매수가 안 돼. 매수. 되면은 가격 뭐 우리는 사람 마음이지.
이번에 동원이
근데 이거 팔려야지.
근데 그거 팔려면 몇 년 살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그것 때문에 지금 아직 가격이 안 나와.
법이 법이 그래가지고 이제.
어차피 계속 살 거라 의미가 없어. 백억이 돼도 의미가 없어.
헐. 그런 돈 못 쓰지.
아니 안 팔리면 의미 없어.
그냥
이게 팔려야지.
근데 어차피 형은 실거주잖아요, 그쵸? 무조건.
이거지.
아.
저런 플레이 하지 말라.
근데 집값 백억 되면 재산세 얼마나 내냐?
그것 때문에 못 내서 팔아야 돼.
<laughs>
근데 근데 안 팔리잖아?
집값 뭐, 뭐요?
어? 백억 되면 재산세가 올라가잖아.
그러니까 그게 존나 좆같은 거라니까? 팔리진 않는데 그 누가 사, 씨발.
그
비싸면 누가 사냐고.
한 칠백만 원 되려나?
몰라? 그렇게 얼마나
천만 원 좀 될 것 같은데?
몰라.
그래도 위치 좋잖아요. 조심해야지.
그치.
맛있다 비.
이거 할만해. 존나 좋아. 아주 만족하는 거 없어.
네?
교통도 십 번, 십 번 시내랑 버스 다 돌고 있고.
다 좋아, 그냥 다 좋아. 대중교통 다 좋아.
그러니까 차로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딱 많이 있는데?
좋은데
골대가 많네 오늘.
오른쪽 위에 골대가 엄청 세네요.
강화했다.
뭐 뭐하냐?
너도 아까 오른쪽이었구나.
어,
뭐.
민규 개꿀인데?
잘 봐줘야 돼.
지런이 모아.
아, 못 모으겠어요, 돈. 아, 너무 써요.
지런이 모아라.
버릇이 안 돼서 그래요.
그러니까요.
한 달에 얼마씩 모아? 한 달에 이백씩 모아.
아, 어떻게, 에이.
아, 진짜 힘들어.
그걸 어떻게.
아, 백만 원 모으기도 힘들어.
잘 써야지.
백만 원도 모으기 너무 힘들어요.
백만 원도 못 모으면 나가 뒤져야지, 이 새끼야. 말 안 뒤져.
형 서른 때 백만 모았어요?
서른 대?
네.
형은 더 모았지.
내가 서른한 살부터 한 이백씩 모은 것 같은데?
대단하시네.
이백오십?
형은 막 월급이 오백인데 백.
야우. 너무 세, 너무 세.
그러니까.
그때 딱 절반 쓰고 절반 모은 거지.
그래서 저는 오십만 원 벌고 있어요.
어, 위험해.
현주도 한 오백 벌잖아.
아, 헤이! 무슨 소리야.
아니, 사백팔십이.
네 연봉, 연봉 한 칠천 되는 거 아니었어?
절대 안 되죠.
육백팔십. 아, 육천팔백.
절대 안 되죠. 와. 그거 어떻게 모으지?
올려달라 그래.
맞아. 우석이 형한테 올려달라 그래.
우석이 형 그 정도까지는 안 돼요.
녹색 한 팔천 되잖아.
아닐걸요, 우석이 형도?
녹색 성과금 다 하면 한 일억 될걸?
아, 안 돼요. 그 정도는 안 돼요.
내가 알기로 우선 한 팔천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파, 다, 다, 그거 다 하면 팔천 원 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화를 내지 말고.
칩슛? 아, 저게 칩슛이야?
와우! 나이스.
아, 이거 잘, 골
나이스 상현!
키퍼, 키퍼 나이스.
키퍼 좋았다, 키퍼 좋았어.
아, 저기서 하원주 슛을 하냐?
왜? 전 아예 넘겼죠.
그치, 골대 넘기지, 그러면. 착각했다. 어? 자리 잡은 거 아니야?
그게, 아, 근데 아까부터 계속 그러던데?
안 잡아도 돼. 야, 나이스다. 바로, 바로 슛. 자.
야, 좋았다.
까비.
뭔데?
오늘 첼시 경기라서.
아니네, 상황이.
헬스 좋겠다. 손흥민 나가서.
중에 테니스 쳐?
무슨, 예?
테니스 쳐?
테, 테니스요?
간다.
쳐야죠.
아, 뭘 잘해.
테니스, 테니스 친다며.
아, 그거 안 쳐요?
됐다!
저 안 쳐요, 테니스.
육색 골프 안 치냐?
네, 그, 우석이 형 골프는 싫대요.
뒤통수 존나 발라줘야 되는데 시작하면.
돌려도 되겠다.
그래서 안 하는 거예요.
잠깐, 잠깐, 잠깐.
무슨 공을 준 거야? 아무나 받아가는
시작하면은 바로 얘기해줘. 내기하자 한 다음에.
저는 나중에 스피닝 가실래요?
왼발 치면 안 돼? 왼발 치면 안 돼?
줄 알아?
저 그냥 감각.
힘들어간다, 힘들어간다.
저 그냥 재능.
아, 까비.
한다!
나랑 똑같은 소리 하네. 근데 나 그랬거든?
네.
존나 어려워, 씨발.
스트레스 존나 받아.
아, 근데 무조건 일단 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게 약간 약간 잘 맞을 때 있고 잘 안 맞을 때가 있어.
그게
잘 맞아도
근데 좀 배우면 무조건 잘 맞아요?
아니야.
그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배워.
나이스!
그러니까 그냥 반을 재능으로 먹고 살라고 그러던데.
고패!
어, 근데 약간 약간 그건 있어. 재능은 확실히 뭐 물론 그렇지만 재능 없어도 배워서 좀 적당히 적당한 선까지는 올라가기 좋아.
어. 그게 스크린 골프 그 창 그분을 맞추잖아요.
응.
맞출 때 강도로 공이 멀리 가는 거예요.
아니야.
어, 재우링이야?
그 맞을 때 그 임팩트랑 어, 각 올라가는 각도 그런 걸 다 봐.
그것도 읽어요? 강도. 어, 그걸 읽어요?
어, 센서가 그래서 기계마다 그 메이커마다 또 읽는 센, 그 센서가 좀 달라서 조금씩 달라.
제 아, 카카오는 별로라고 하긴 하던데.
카카오가 좀 더 쉬워.
시원해.
이렇게 쳐도 멀리 잘 가고 막 왼쪽으로 갔는데 정면으로 가지고 막 약간 보정을 해줘, 보정.
아, 아,
그래서 필드 나가면 막, 막 스크린에서 존나 잘 치는데 필드 나가면 존나
아, 이거는
쳐.
저도 잘하는데.
연습 좀 해와라. 필드 가면 달라야 되는데 아
계속 골프 보신대요?
테니스 잘 쳐.
안 치겠네.
테니스 한 번도 못 이겼어 내가.
진짜요?
오,
배운대요?
그때 배운 거 레슨 레슨.
뭐야?
간다, 승아 간다.
그때 레슨 많이 받았어.
오, 왜 잡아갔어?
스케이트 타나?
이 레슨 돈도 비쌀 텐데.
잘 지켰어.
아, 내가 그 신보 같은 데서 일일 레슨 있잖아. 그런 거로 그 그때그때 그냥 어, 막
네. 아, 싸게. 싼 걸로. 한 달.
한 번씩 가는 거야. 일 회 그냥 막 한 시간 이렇게.
뭐야, 뭐야?
첫 방문, 뭐, 첫 방문 안에 있는 거.
오!
오, 안돼 안돼.
뭐야, 그 어디야, 네가?
아니요.
너도 좀 배워서 와라.
어.
아직 안 하는데.
어휴.
다행이다.
와, 이제 못 뛰겠는데?
나는
상훈이 형 있어요.
예.
안녕하세요, 형.
어, 들어갈게요.
아, 교체하라니까 또 간다는 거 봐.
아이.
<laughs> 들어가세요.
네, 그, 원익이 형.
교체.
이게 뒤지고 하잖아.
근데 분명히 터치가 없긴 했는데
아,
뛰어가지고
위험하게 들어가나 보다. 잘못 쳤다. 빼줘야지.
그쵸,
지방 갈 수. 우리 힘드니까 발 빼자.
나가면 시작할게요. 시작할게요. 아, 근데 시간을 봐야 되는데 몇 시입니까?
지금, 지금 삼십구 분, 열한 시 삼십구 분.
몇 시까지 하죠? 저희 언제 시작했죠? 아, 아,
예.
시간 시간.
대충 한 십오 분 뛰라 그래요 그냥 더.
예.
<laughs>
이십,
아, 오십 분 시작했나요?
예, 이십오 분에 한 것 같은데, 이십오 분? 그러면.
한 오십 분
아, 어차피 저희도 이제 더 못 뛰어가지고. 뭐 하는 거야?
아이고. 안 된다.
오유, 어유.
아니 저번에 이미 파이프 나갔었어.
아, 굿수비!
아니,
아니 이거.
와우! 오!
아, 아깝다.
아니야, 이거는 아니야.
오프사이드.
아, 온.
가야지.
아, 다 힘들어. 안 뛰어줘, 안 뛰어줘.
진짜 죽여봐.
<laughs> 화났다.
때려.
현성아, 참아. 건우야, 괜찮아? 어디 다쳤어?
병정 축구야?
아, 친구분이.
몇 번이었어요?
어?
일 층 오 번?
오 번.
저희가 오 번이에요.
번호만 물어보길래. 몰라요.
아니, 몰라. 칠십칠 번.
몰라요.
존나.
아니,
왜요?
몇, 몇 번?